2026 9월 모의평가 17번 문제입니다. 가나다의 유전자 중 두 개는 7번 염색체에 있고 상염색체에 있는 것이죠. 나머지 한 개는 X염색체에 있다라고 되어져 있어요. 자, 이때 가는 어떠한 유전자를 쓸 거냐면 large H와 small h, large H가 우성이고요. 그 다음에 나 같은 경우에는 large R과 small r, large R이 우성이고 다 같은 경우에는 large T와 small t인데 large T가 우성이다라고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가나다의 발현 여부와 가족 구성원을 쭉 나타냈고요. 그 다음에 ABC의 DNA 상대량을 주어져 있습니다. 자, 근데 이 ABC는 small h, large r, small t 중에 하나가 되고요. 그 다음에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은 어머니를 포함해서 자녀 1, 2, 3이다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린 돌연변이를 고려를 해야 되는데 부모 중 한 명의 생식세포 형성 과정에서 성염색체 비분리가 1에 일어나서 비정상적인 생식세포 G가 태어났고요. 이 G가 정상 생식세포와 수정되어서 자녀 3이 태어났습니다. 자녀 3은 클라인펠터 증후군이라고 되어져 있으니까 자녀 3의 같은 경우에는 그 성염색체를 XXY 가지는 남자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리고 이 3을 제외한 나머지 가족 구성원의 핵형은 모두 정상이다 이렇게 주어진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이제 표를 먼저 해석을 해봐야 될 텐데, 자, 이 표에서 먼저 성별이 주어져 있잖아요. 이 중에 기역은 여자이면서 DNA 상대량이 모두 ABC 111이다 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은 무엇을 뜻하는 것이냐면 ABC는 small h, large r, small t 중에 하나라고 했으니까 이 중에 무엇인지는 모르지만 얘네들을 모두 하나씩은 가지고 있는, 즉 large H, small h, large R, small r, large T, small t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자, 여자 같은 경우에는 X염색체도 한 쌍을 가지고 상염색체도 한 쌍을 가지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것이고, 이때 가나다 표현형이 모두 이렇게 정상, 나 발현, 다에 대해서 정상 주어져 있으니까 우열을 먼저 파악할 수 있죠. 가 같은 경우에는 정상이 우성이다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 것이고, small h는 가가 발현되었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나 같은 경우에는 우성 유전자니까 large R이 나발현 유전자고 small r이 정상 유전자이면서 다 같은 경우에는 가와 마찬가지로 large T가 정상 유전자, small t가 다발현 유전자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죠. 그렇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ABC가 small h, large R, small t 중에 무엇인지 요거를 한번 우리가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우리가 여기서 봤을 때 이 large R이라는 것이요. 자, 이 large R 같은 경우에는 우성 유전자입니다. 그렇죠? 자, 우성 유전자이기 때문에 우성 유전자를 가지면은 나가 발현이 되고 large R이 없으면 얘네들은 모두 정상이 나와요. 그렇죠? 그러면 large R이 0인 경우에 large R이 0이라면 이것은 모두 정상이 나와야 된다라는 것이고, 그러면 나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large R과 small r을 보는 것이니까 이 large R과 small r에서 정상인 이 니은하고 디귿은 모두 large R이 0이어야 돼요. 자, 그래서 따라가 보니까 A는 1, 2고 B는 0, 1이고 C가 0, 0이죠. 아, 그래서 C가 large R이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이렇게 찾아낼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럼 이제 small h하고 small t만 찾으면 될 것인데, 자, 그러면 이제 디귿의 여자를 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디귿에서 그 large small a라고 되어져 있는 값이 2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쵸? 그러면 이 small a가 2라는 것은 small h하고 small tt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그 small h하고 small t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a는 small h, small h, small tt 중에 하나가 될 거예요. 근데 디귿은 아까 우리가 우열을 결정했으니까 여자이면서 얘가 이제 그 가가 발현되지 않으면 정상이니까 large H를 적어도 하나 가져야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다는 발현이 됐으니까 열성이니까 small tt예요. 그쵸? 그러면 이 small a가 small h, h와 small tt 중에 하나가 될 거라고 했는데 small h, h는 될 수가 없죠. large H를 적어도 하나는 가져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A가 2라는 것은 small tt다라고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A는 small t가 되고 이 B는 small h가 된다라고 해가지고 우리가 확정을 지을 수가 있겠죠. 그리고 나서 여기 디귿하고 리을의 그 A의 값을 보니까 여자하고 남자일 때 차이가 이렇게 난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자, 똑같이 다가 발현되었는데 A의 값이 차이가 납니다. 자, 그러면 여자 같은 경우에는 그 small tt였어요. 다에 대해서. 그쵸? 근데 남자 같은 경우에는 얘가 지금 발현이 되었으니까 마찬가지로 상염색체 유전이라면 small tt, 그 다음에 성염색체 유전이라면 small t의 y 이렇게 될 거예요. 하나가 X염색체에 있을 수 있다라고 했으니까. 자, 그런데 지금 여기에서 리을의 A 값이 1이라고 주어졌으니까 small t 하나인 요것이 맞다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면 다는 어떠한 염색체에 있는 거예요? X 염색체에 있는 것이죠. 그럼 아까 그 가하고 나 같은 경우에는 나머지 두 개가 7번 염색체에 있다라고 했으니까 7번 상염색체에 존재한다라고 우리가 이렇게 결정할 수 있고, 가와 나는 그러면 같은 염색체에 있으니까 연관되어서 함께 생각을 해줘야겠다라고 우리가 문제를 생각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이 다만 X염색체에 있는 거예요. 그럼 가나는 상염색체에 있는 것이니까 클라인펠터를 한번 찾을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 지금 우리가 그 다에 대해서 계속 보고 있는데 다에 대해서 여기 니은하고 리을이 모두 small a의 값이 1이에요. 그쵸? 근데 니은은 다가 발현되지 않았고 리을은 다가 발현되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니은하고 리을은 모두 남자인데 이렇게 다의 발현 여부가 다르다라는 것은 무엇을 알 수 있는 것이냐면 여기에서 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남자인데 small t를 하나 가지면서 니은이요. 니은의 다는 small t를 하나 가지면서 다가 발현되지 않았으니까 정상 유전자인 large T를 가져야 되는 것이고 그 다가 X 염색체 유전인데 지금 얘는 남자니까 Y 염색체도 이렇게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죠? 그러면은 X 염색체가 두 개인 클라인펠터다. 아, 그래서 니은이 자녀 3번이구나라는 것도 이렇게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우리가 가계도를 그리면서 나머지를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 아버지하고 그 다음에 어머니 사이에서 세 명의 자녀가 태어났어요. 자, 그러면은 여자, 남자, 남자 이렇게 쓰고 이 끝이 3번이라고 쓰도록 할게요. 자녀 1, 2는 누군지는 모르지만 아직. 자, 그 다음에 엄마하고 이제 딸을 우리가 찾아내야 되는 상황이 되는 것인데 지금 보니까 여기 디귿이요. 그 여자이면서 그 small TT를 가진다라고 했었어요. 그쵸? 그때 아버지는 small t가 없다라고 했으니까 아버지는 X염색체에 있는 유전자 large T를 가지고 Y염색체를 가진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아버지로부터 태어난 딸은 X염색체를 무조건 하나 받아야 되니까 large T를 받을 것이고요. 그 다음에 어머니로부터 하나를 받을 거니까 small TT는 될 수가 없겠죠. 그러면 디귿이 아까 small TT였으니까 엄마가 디귿이 되면서 small TT의 유전자형을 가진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러면은 여기 딸은 엄마로부터 small t를 받아서 large T small t다 라고 볼 수가 있겠고, 여기 이 <clears throat> 아들은 3이 아닌 아들은 small t의 Y다 라고 이렇게 결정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죠? 자, 그러면 여기 기역이 딸이 될 테니까 여기를 기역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자녀는 리을, 그 다음에 자녀 3이 니은이었으니까 니은 이렇게 써보도록 합시다. 그쵸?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유전자형을 다 쓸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어떻게 쓸 수가 있을까라고 봤더니 상염색체에 있는 유전자는 함께 움직인다 라고 했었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 T를 제외한 X염색체에 있는 T를 제외한 small h하고 large R의 DNA 상대량을 보면서 여기에다가 연관관계를 표시를 해줘야 됩니다. 자, 이럴 때는 우선 이런 것들 0이나 2, 2 이런 것들을 이제 함께 봐야겠죠. 자녀 3 같은 경우에도 X염색체만 이제 비분리가 되었기 때문에 여기에서 우리가 상염색체는 제대로 분리가 되었다. 7번 염색체는 제대로 분리가 되었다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럼 자녀 3은 large R을 0 가지니까 small r small r이다 라고 얘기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쵸? 그러면서 small h도 0이기 때문에 large h large h를 가지고 large h, large h와 small r이 함께 연관된 염색체 두 개를 가진다라는 거죠. 그러면 large h하고 small r 하나씩은 각각 아빠와 엄마로부터 받았을 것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을 것이고요. 지금 디귿이 엄마였기 때문에 엄마는 마찬가지로 large R이 제로죠. 그러면은 small r small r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small h를 하나 갖네요. 그러면 small h하고 small r이 이렇게 연관되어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기역 딸 같은 경우에는 모두 다 이렇게 하나씩 가지고 있었어요. 유전자형을 우리가 아까 결정을 했었죠. 그럼 large T small t가 맞고, 그 다음에 여기 아빠로부터 이제 하나씩, 아빠와 엄마로부터 하나씩 받아야 되는데 여기 리을을 먼저 결정을 해줘야지 확정이 되겠네요. 리을 같은 경우에는 small h를 두 개 가지고 있어요. Small h, small h. Large R은 하나 가지고 있으니까 large R 하나 갖고 small r 하나 가진다. 그러면 지금 여기에서 small h, small h 중에 엄마가 줄 수 있는 건 small h, small r이죠. 그러면 small h large R은 아빠가 줬어야 됐을 것이고 small h large R이다. 그렇죠? 그러면 여기 딸 기역은 large H small H였어야 되는 것인데 마찬가지로 R도 이형 접합이기 때문에 이제 large R을 받을 수 있는 건 아빠로부터 small H의 large R 이렇게 받는 것이고, 그럼 엄마로부터 large H의 small r을 받는다 해가지고 유전자형을 다 확정할 수 있죠. 자, 그럼 이제 보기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기역은 어머니이다 라고 했는데 어머니는 디귿이에요. 그래서 틀렸고, 그 다음에 비정상적인 생식세포 G는 감수 1분열에서 염색체 비분리가 일어나 형성된 정자냐 이렇게 물어봤어요. 자, 그러면 아까 우리 클라인펠터인 3번을 한번 보면 얘는 large T small t Y를 가졌단 말이에요. 그쵸? 자, 이때 어머니는 small t밖에 못 주니까 small t를 난자에 넣어서 준 것이고 large T하고 Y는 아빠밖에 줄 수가 없죠. 그래서 아빠가 모두 large T와 Y를 줬다. 그러면 large T하고 large T는 X 염색체 있고 Y 염색체를 준 거니까 XY를 준 것이죠. 1분열 비분리가 일어난 정자네요. 그래서 니은이 맞는 보기 되는 것이고, 디귿 아버지에게서 small h, small r, large T를 모두 갖는 생식세포가 형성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아버지 같은 경우에는 small h를 가질 때 large R을 가져요. 그러면 small h하고 small r이 함께 들어갈 수는 없죠. 그래서 디귿도 틀린 보기고 니은만 정답으로 2번을 골라주면 됩니다.